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6장 1절부터 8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셉에게 절하였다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때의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았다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걸 봤다는 얘기는 이해하기 힘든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나안 땅에 있고 곡식은 애굽에 있는데 가나안 땅에 있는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곡식을 보았다고 하는 얘기가 이해할 수 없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성경에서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비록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듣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는 그 들은 얘기를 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일 젊은 시절이었을 것 같으면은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는 그 곡식을 사러 갔을 것이라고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비록 나이가 들었다 할지라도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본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그거를 얼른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져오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이제 생각을 하고 결단을 하고 자녀들에게 얘기해서 가게 하는데, 이것은 이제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애굽 땅에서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그냥 들은 것으로 그치지 않고 본 것으로 생각하고 결단하고 자녀들을 보내게 됐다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굽 땅에 곡식이 있는 것을 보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놀라운 것은 야곱의 젊은 아들들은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으면서도 그냥 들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애굽 땅에 곡식이 있는 것을 본 야곱처럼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자식들도 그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면 그걸 자기들이 가서 사서 이 지금 기근의 때에 가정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면 자녀들도 야곱이 애굽 땅에 곡식이 있는 것을 보았다 하고 얘기한 것처럼 자녀들도 애굽 땅에 곡식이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성경에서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야곱의 자녀들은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서로 바라보고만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야곱은 애굽 땅에 있는 곡식을 보고 있는데 지금 자녀들은 서로 얼굴만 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자녀들이 서로 얼굴만 보는 것은 오늘 처음 있는 일은 아니고 이 자녀들이 이전에도 악을 행할 때는 서로 하나가 되고 얼굴을 마주보지 않아도 서로의 생각이 통했고 그래서 한 뜻으로 모든 일을 행했는데 선한 일을 행할 때는 이렇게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결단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야곱의 아들들은 악을 행하는 데는 한 마음으로 행했습니다. 세겜에서 디나가 강간을 당했을 때 그들이 세겜 사람들을 쳐 죽이는 과정을 보게 되면 그들이 하나가 돼서 그 악한 일을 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요셉을 사랑하고 채색 옷을 지어 입히고 그가 선한 말을 할 때 이 야곱의 아들들은 선한 행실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요셉을 시기하고 야곱의 말을 듣지 않고 악한 일을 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보게 되면 결국은 이 요셉을 옷을 벗기고 또 애굽에 팔고 그리고 아버지 야곱을 속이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에 있어서는 그들이 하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이 믿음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야곱의 자녀들이 이렇게 가정이 어려움 당했는데도 기근이 있어서 모두가 다 굶어 죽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얼굴만 쳐다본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야곱이 너희가 가서 곡식을 사와라, 우리를 위해서 사와라, 우리를 위해서 사오게 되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니까 이제 야곱의 10명의 형들이 애굽 땅에 내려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냐민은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요셉을 형들이 양을 치는데 심부름 보냈다가 어려움 당한 것을 보고 이 베냐민도 거기에 갔다가 또 잃게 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베냐민이라고 하는 아들을 걱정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기 아들들이 불량한 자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려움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이 10명의 형들이 그 베냐민을 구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이 아버지와 10명의 아들들 사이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이런 불신앙의 모습을 또 한번 보게 돼서 더욱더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야곱의 10명의 아들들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어서 애굽 땅에 곡식을 사러 가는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굽의 총리가 돼서 곡식을 팔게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망할 것 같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흥하게 되었고, 흥할 것 같은 야곱의 10명의 아들들은 이제 망하게 된 그런 이제 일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서로의 그 삶이 정반대로 바뀌게 된 것은 세상적인 형편과 사정과 처지가 바뀌어서라기보다는 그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살았냐 믿음으로 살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이렇게 서로의 운명이 바뀌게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총리가 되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애굽 사람으로서 그의 모든 외모가 이제는 달라졌고 그리고 옷도 바꿔 입게 됐고 모든 환경이 달라졌기 때문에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의 형들도 요셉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더라고 하면은 이제 요셉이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변했을 터인데, 요셉이 요셉의 형들을 알아보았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형들의 말하는 것이나 또 행동하는 것이나 또 하는 모든 것들이, 일하는 모든 것들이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변화되고 새로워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영이 그 가운데 있어서 주의 뜻을 이루고 믿는 사람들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변화시키는데, 야곱의 10명의 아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말씀 안에 살지 못하고 믿음이 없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름이 없는 그런 옛 구습을 버리지 못하고 전통에 휩싸이고 잘못된 방식을 고집하면서 그 길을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셉이 그들에 대하여 이제 물어보았습니다. 형들에 대해서 물어보았는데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으니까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 땅에서 왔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를 리가 없는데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었고, 이제 요셉의 형들은 우리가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 땅에서 왔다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요셉의 형들이 한 얘기를 가지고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이 이제 정탐꾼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이제 이 정탐꾼이라고 하는 얘기는 오늘 성경에 보면 대강 나옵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형들이 서로 바라보고만 있는데 이것이 바로 정탐꾼의 모습입니다. 서로 쳐다보면서 누가 갈까? 쟤가 가지 않을까? 저애는 힘이 있으니까, 쟤는 걸음이 빠르니까, 쟤는 계산이 빠르니까 서로 그렇게 남의 약점을 보고 누가 그 어려운 일을 행할까, 누가 희생을 할까, 그거를 쳐다보는 것이 바로 정탐꾼이 하는 일인데, 형들은 이미 거기에서 정탐꾼의 모습을 보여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형들의 모습을 보았다고 하는 얘기는 그러한 믿음까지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 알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